손혜원 의원이 지인의 목포 땅 매입 논란 이후 1만 명이 1억 5천만 원이 넘는 후원금을 보내와 후원금 한도가 다 찼다고 밝혔다. 남편이 이사장으로 있는 재단에 대한 후원 문의도 많았다고 한 손혜원 의원은 SNS에 감사 인사를 남겼다. 손혜원 의원은 24일 페이스북에 보조관의 의원실 후원금 한도 초과에 대한 공지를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의 뜻 감사히 간직하고 더 열심히 하겠다고 했다. 그는 눈 하나 깜빡 않고 악다구니로 싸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를 울게 만든다면서 주신 사랑 잊지 않고 여러분들 백만 믿고 당당하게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다고도 했다. 손혜원 의원은 남편이 이사장을 맡은 크로스포인트 재단에 대한 기부 문의를 하는 이가 많다면서 제 임기 끝나고 그때 부탁드리겠다. 손 의원의 김모 보조관은 전날 페이스북에 올해의 모금 한도인 1억 5천만 원이 다 채워져 후원금 계좌를 닫는다는 공지를 띄웠다. 김 보조관이 지난 21일 3천여 명이 6,800만 원의 후원금을 보내왔다고 알린 지 불과 이틀 만이다. 말씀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적었다. 김 보조관은 SBS가 지난 15일 8시 뉴스를 통해 손혜원 의원 집인사들의 목포 땅 매입 과정을 문제 삼는 보도를 한 뒤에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아 7천만 원에 가까운 후원금이 들어왔다고 설명했다. 국회의원은 선거가 없는 해에는 연간 1억 5천만 원의 정치 후원금을 받을 수 있다. 이후 더 짧은 기간에 비슷한 금액이 모여 후원금 한도가 채워졌다. 목포 근대 역사문화공간 조성사업 부지 투기 논란을 빚고 있는 손혜원 의원이 23일 오후 전남 목포시 대이동 일대를 방문한 가운데 거리에 손 의원을 지지하는 현수막이 걸려있다. 뉴시스 손혜원 의원은 23일 오후 목포시 대이동 박물관 건립 예정지에서 의혹 해명 기자간담회에서 개인으로 소장한 나전 실기 유물을 목포시나 전라남도에 기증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손혜원 의원은 나전 실기 박물관을 만들면 제가 가지고 있는 17세기부터 21세기까지 유물을 다 모은 채 드리려고 한다며 다 합하면 100억 원 정도다. 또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여기 부동산 매입 가격이 7억 원 정도 되는데 어떤 이익을 얻겠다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강조했다. 다 드리겠다고 했다. 전남 목포 근대 역사문화공간 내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는 무소속 손혜원 의원이 23일 오후 목포시 대이동 박물관 건립 예정지에서 의혹 해명 기자 간담회를 열고 있다. 뉴시스 기자회견 하기 전 목포를 찾은 손혜원 의원을 응원하는 동네 주민 모습이 취재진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조선일보의 영상 채널 시브라더는 손혜원 의원이 목포 오면 가는 미용실이라며 한 가게에 다가가자 한 무리의 여성들이 우리가 함께 힘내라고 말하며 반기는 장면을 공개했다. 손혜원 의원의 아나 무인격 행태가 국민과의 정면 대결로 비춰질 만큼 도를 넘어섰다. 대한민국 정치사의 민심을 거스르고 국민과 싸워 이긴 사람은 없다. 오만 불순한 태도가 독이 되어 손혜원 의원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본인만 모르고 있는 것인가. 손혜원 의원의 추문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대중의 심리를 내 마음대로 다룰 수 있다는 손혜원식 추태만상에 국민들의 참담함은 끝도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다. 손혜원 의원이 지난해 이탈리아 밀라노 전시회에 왜 자신을 데려가지 않았냐며 문체부 과장에게 고통을 지고 국립중앙박물관 채용 강요 의혹과 관련된 인물의 작품 6점을 손혜원 의원 본인이 직접 소유하고 있다고 한다. 손혜원 의원의 비리 의혹은 끝이 없다. 목포 부동산 투기 의혹 외에도 국립중앙박물관 공예품 구입 강요 및 인사압력 의혹 등 꼬리를 무는 비리 의혹에 문체부 공무원을 향한 호소까지 보도되면서 문체부 공무원들 사이 손혜원이 최순실 넘어서고 있다라는 말까지 오가고 있다고 한다. 남편 회사 공예품을 문체부 산하피감기관을 통해 판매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다. 손혜원 의원을 두고 금배지단 최순실이란 말이 전혀 무색하지 않을 정도다. 자유한국당은 오는 24일 손혜원 의원의 초권력형 비리 의혹 규명을 위한 고발장을 대검찰청에 제출했다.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고 정권 실세의 사욕 충족을 위한 국가 권력의 사유화와 남용이 있었는지 조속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 자유한국당은 손혜원 의원 관련 초권력형 비리 의혹에 대한 국민 제보를 받기 위해 손혜원 랜드 게이트 국민제보센터도 공식 개설한다. 제보 접수는 한국당 홈페이지 https://glvlwxv 또는 전화 02-6288-0200을 환영하며 제보하신 분들의 신원은 철저히 보장해드릴 것이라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미 드러난 손혜원 의원 관련 각종 비리 의혹은 물론 아직 드러나지 않은 의혹까지도 국민과 함께 진상규명에 적극 나설 것임을 다짐합니다. 목포시의회가 목포는 호구다 발언을 한 한국당 정용기 의원에게 발언 취소와 사과를 촉구했다. 시의회는 24일 오후 기자회견을 하고 23일 국회에서 열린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중진의원회의에서 나경원 의원과 함께 목포를 방문했던 정용기 정책위 의장은 목포는 호구다라는 발언으로 목포 시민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다고 주장했다. 이어 정 의원이 목포를 비하하거나 폄하하려는 의도로 그런 발언을 했다고 믿고 싶지는 않지만 결과적으로 목포 근대 역사문화자원을 지키고 보존하려는 시민들의 노력과 정신은 정 의원의 그 한마디로 상처받고 훼손되었다고 강조했다. 특정 정치인의 목포 근대 역사문화공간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는 현재 검찰 수사 중인 점을 감안할 때 수사 결과를 기다리기보다는 목포 시민을 비하하고 목포를 비리 지역으로 몰고 가려는 의도가 있지는 않은지 의심스럽다고 시의회는 지적했다. 시의회는 목포를 폄하하고 시민을 모욕하려는 의도가 없었다면 정 의원은 시민 앞에 정중히 사과하고 발언을 취소하라고 요구했다. 시의회는 이와 함께 국민적 관심의 대상이 된 목포 근대 역사문화공간 조성 사업과 구도심에 대한 도시재생사업은 그동안 목포시와 시민, 시민단체 등이 꾸준하게 추진해온 결과물이다. 정용기 한국당 정책위 의장은 중진의원 회의에서 목포는 항구다라는 노래가 있다. 특정인에 의해 계획된 사업이 아니다고 덧붙였다. 그런데 지금은 목포는 호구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며 대한민국 국민에게 3대항 6대 도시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도시 목포지만 손혜원 의원 입장에서 목포는 호구였을 뿐이라고 말했다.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가 24일 촛불혁명으로 정권은 교체됐으나 제왕적 대통령제가 그대로 있어 제2의 최순실이 나타나고 있다며 청와대와 손혜원 무소속 의원을 겨냥한 작심 발언을 이어갔다. 손 대표는 이날 창주시 흥덕구 가경동 고속버스 터미널 인근에서 푸드트럭 손다방을 열어 대통령과 집권 정당만 바뀌었지 제도는 전혀 바뀌지 않다 보니 대통령 주변의 권력 실세가 패권주의를 형성하게 되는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손 대표는 이어 제왕적 대통령제에서 벗어나 의회가 중심되고 내각의 장관들이 소신껏 일하는 제대로 된 민주주의가 돼야 한다며 이를 위해 국민의 뜻이 반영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 경제가 무너진다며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한 선거제도를 개혁하고 합의를 통한 의회 민주주의 제도를 만드는데 함께 해달라고 강조했다. 특히 내년 총선에서 국회를 바꿔야 한다. 손 대표는 이날 푸드트럭에서 시민들에게 민심녹차와 개혁커피, 비례대표 코코아, 연동형 둥글레차로 이름 붙인 음료를 나눠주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홍보했다. 손 대표는 푸드트럭에 손다방이라는 이름을 내걸고 전국 주요 도시를 돌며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위한 대국민 홍보 캠페인을 진행 중이다. 손 대표는 이날 오후 권은희, 김수민 의원과 함께 바른미래당의 체육계 성폭력 근절 특별위원회 이름으로 충북 진천 선수촌을 방문할 예정이다. 홍준표 자유한국당 전 대표는 24일 문재인 대통령 생일 축하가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올라갔더니 이승만 대통령 말기 현상을 보는 느낌이라고 비난했다. 홍 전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온 사랑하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생신 축하드립니다이란 글을 언급하며 이같이 밝혔다. 그는 손실이나 갑순이는 같은 행동을 했는데 다만 다른 점은 하나는 죽은 권력을 등에 업었고 하나는 시퍼렇게 살아있는 권력을 등에 업고 기세등등하게 아직 설치고 있다는 것이라고 했다. 최근 목포 부동산 투기 등으로 의혹에 쌓인 손혜원 무소속 의원이 문 대통령의 부인인 김정숙 여사와 가깝다는 점을 공격한 발언이다. 홍 전 대표는 이 땅의 사법정의가 아직 살아있는지 검찰의 수사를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자고 덧붙였다.